아빠. 응, 아빠 해봐, 아빠. 은채 아빠한테 전화해요? 오야, 오야, 오야. 응, 어, 아빠한테 전화해줘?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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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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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응, 아이, 주세요. 주세요. 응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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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아빠? 응, 응, 응? 옳지. <laughs> 아이, 고맙습니다. 어, 자, 은채. 응, 응, 아빠? 아빠? 응. 아? 뭐야? 뭐야? 은채야. 팁, 주세요. 어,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어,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<gasps> 아야, 아야, 아야. 건지, 건지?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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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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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, 건지.